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두 마음이 있고 내 안에 욕심과 교만한 마음이 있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우리가 두 마음을 갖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정결하고 성결하고 깨끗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릇된 외식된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의 능력은 얼마나 우리가 지식을 갖고 있느냐, 많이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느냐, 그것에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간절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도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우리를 들어주시고 또 응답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기도에 대한 방법과 원리를 모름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이기적이고 나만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또 금요 심야 기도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도의 원리와 방향성을 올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진심으로 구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로움과 또 하나님의 진실함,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그 기도한 대로 구하는 대로 이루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두드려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중보기도 부탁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어야 됩니다. 기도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런 기도 원리를 잘 깨달아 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기도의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